찬송가 515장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515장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 생명수는 말라서라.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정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셔.
위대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또 승천과 성령 임하심을 보면서 사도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나아가고 그 십자가와 부활 복음을 증거하며 기적, 이사, 역사가 나타난 것을 살펴보며 우리도 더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집중하고 그 은혜를 힘입어 변화되고 이기며 응답받는 놀라운 삶을 살아 우리 교회와 가정, 인생들이 회복과 구원, 하나님 영광 안에 서도록 지켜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이 주 앞에 있음을 고백하오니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주님이 도와주시며 동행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의 축복으로 역사하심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5장 27절로부터 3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5장 27절로부터 32절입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
하나님께 순종.
아멘. 이 32절에도 보면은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이 일의 증인이라는 건 예수님이 나무에 달아 죽으셨는데 하나님이 살리시고, 그리고 예수님 믿으면 31절에 죄사함, 회개함과 죄사함을 동시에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임금과 구주가 되셨다. 이 일에 우리가 증인이다. 그리고 단서를 주셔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다. 아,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건 뭐냐? 순종하는 사람. 그 순종의 내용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찰스 스펄전이라는 설교의 황태자라는 영국의 목사님은 현대신학은 마귀가 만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사실 신학, 이 학문은 가짜입니다. 왜 가짜냐면 하나님의 역사를 이성으로, 논리로, 이 지성으로 증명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학문은 뭐냐면 증명이 가능한 것이 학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신학을 아무리 해도 그것은 5% 10%예요. 나머지 90% 이상의 종교 세계를 그들이 무엇으로 이성으로 증명하겠어요? 앉은뱅이가 일어났다. 뭘로 증명합니까? 사실 학문이 될 수 없어요. 학문이 될 수 없는 걸 학문으로 만드니까 어떻게 해요? 초점을 흐트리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걸 흐트려서 가능하면 좀 알아듣게. 그래서 현대의 설교에 판치는 게 뭐예요? 아마 삭개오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꾸 이렇게 허구를 자꾸 재구성하는 거죠. 아마 수가성 여인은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 차에 예수님이 다가오신 것입니다. 굉장히 재미있고 그 다음에 솔깃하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소설처럼 많이 덧붙여서, 그러니까 이 본문을 해석해내기 위한 것이 아니고 많이 덧붙여서. 그래서 제가 참 그런 건 설교가 아니라고 했죠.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이 여인의 심정은 아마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이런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게 왜 나오냐면 그렇게 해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은 결정적일 때 힘이 없어요. 위로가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결정적일 때 우리가 원하는 건 뭡니까? 아버지요, 주님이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문제의 해결자도 오직 주님입니다. 아멘입니까? 어제 어떤 성도님 심방을 갔는데 발목을 잘라야 된대요. 암이 그 육종암이라 왼쪽 발목을 잘라야 된대요. 아, 그거 뭐라고 합니까? 갑자기 그냥 요새 교회 못 오시나 심방을 간 건데 늘 오신다 오신다 마음은 있는데 심방을 가보니까 왼쪽 발목 밑으로 그 발에 육종암이 있어서 그 임파선 타고 퍼지니까 잘라야 돼. 그게 뭐라고 해요? 그 목사가 아휴 하고서 수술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 와야 됩니까? <laughs> 그 뭐라고 해야 돼요? 그게 하나예요. 하나님, 이 일도 주님이 맡아 주옵소서. 사람이 할 수 없는 것 주님이 역사하심 믿습니다. 그러나 밤낮 아마 삭개오는 이랬을 겁니다. 예? 또 누구는 이런 마음으로 물고기를 잡으러 갔을 겁니다. 그런 애들은 어떤 결정적인 일이 일어날 때 그 하나님 앞에 못 맡겨요. 그냥 이 이성이 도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일도 하나님 지켜주신 믿지만은 이 모든 일들이 그렇단 말이에요. 순종하는 마음이 있어야 성령을 주시고, 그 다음에 제자들이 또 체포되잖아요. 감옥에 들어갔다가 천사가 풀어줘서 새벽에 성전에서 이 생명의 말씀 예수님을 증거하거라. 증거하다 또 잡혀서 또 협박받아요. 뭐라고 협박받죠? 이 이름으로 28절에 5장 28, 사도행전 5장 28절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했지 않느냐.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빌라도 총독이 예수는 죄가 없는데 명절에 한 사람 풀어주는 전례가 있으니 내가 이 사람을 풀어주려고 한다. 당신이 이 사람 풀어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다. 이 사람 무죄해. 그러면 나는 이 사람에 대한 피에 무관하다? 죄가 없다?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그의 피를 돌리소서. 자기들이 다 해놓고는 <clears throat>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뭐라고 해요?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이게 적반하장인 거예요.
자기들이 돌리라고 해놓고 이 사람 피를 왜 우리에게 돌리려고 자꾸 말하냐. 근데 베드로와 사도들은 지지 않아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주님 이름으로 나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현대교회도 그 다음에 AD 313년 로마 교회가 콘스탄티누스 황제에 의해서 로마의 국교로 변한 다음부터 핍박이 네로 황제로부터 시작되었던 그 AD 60년쯤에 시작되었던 그 핍박이 313년에 끝나요. 그 뒤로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성령을 의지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에서 벗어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입맛대로 골라서 순종하고 그 다음에 내 판단대로 쉬운 쪽으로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멀어져 가요. 그래서 교회에 예수 이름의 역사가 줄어들기 시작하고 성령의 역사가 줄어들면서 사람들은 어떻게 해갑니까? 어마어마한 성당들을, 첨탑들을 세워가는 거예요. 권위로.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자 이걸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곳곳마다 성당이 명물이에요. 어마어마하게 그 어떤 곳에서도 보이도록. 그래서 그 중심으로 거기 들어가면은 그 장엄함과 어마어마함에 사람들이 숙연해지고 거기에서 화려한 금빛 옷부터 자주색 옷까지 입고 이 단이 얼마나 높아요. 거기에서 쫙 하면서 하는 것이죠. 그 권위를 세워가는 예식들을 만들고 그 속에서 해간 겁니다. 근데 그것을 벗어나서 기독교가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으로 복음 그 생명의 중심이요, 주님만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다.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난 거예요. <clears throat> 종교개혁이 일어났는데 그 속에서도 또다시 자꾸 학문으로, 이 기독교의 분열은 뭘로 일어났냐면 순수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잘 나가다가 학문, 문학기법이 자리를 잡으면서 회개해진 거예요. 그래서 어리석어지고 이제 박사 논문이 주요한 것으로 많이 나오니까 더 이상 그렇게 가지 못하고 이제 소설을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박사 논문들이 변화되기 시작한 게, 예수 그리스도는 공생애 기간에 어떤 음식을 좋아했을까? 그게 진짜 박사학위가 된다니까. 햄버거와 비교하여 이게 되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어난 그 빵. 이 비교 연구라니까. 거기에 보리떡 5개가 그 대중에게 양식이 됐다면 오늘날 미국의 사람들은 햄버거가 그런 하늘의 양식이 되는 것이, 이게 막 엮으면 뭐 진짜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색깔을 좋아했을까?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근데 그게 말이 돼요. 왜요? 학문 기법으로 아마 제자들은 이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때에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의 심정은 이랬습니다. 맨 내 심정 얘기하고 앉은 거예요. 내 심정 얘기, 인간 이야기. 근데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게 더 대중적으로는 재밌어요. 왜냐하면 내 심정과 똑같다 해서 사실은 재밌어요. 마음이 열리고 어쩜 어쩜 하고. 그런데 결정적일 때 뒤돌아서서 이걸 뭘 못해요. 그냥 예수 영접시키고 잘 보냈다. 그걸로 끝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거슬러서 또 믿음 가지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 앞에서 하나님 능력으로 설 수 있기 바랍니다. 여전히 결론 내릴게요. 여전히 사도들을 예수 이름 말하지 마 위협하듯이 오늘날도 정부나 또는 내가 속한 직장조차도 요새는 분위기가 교회 얘기하면 안 되고 예수님 얘기하면 저절로 욕먹는 상황일 수 있어요. 사도들이 더했단 말이에요. 오죽하면 감옥에 가두고 오죽하면 가만 안 놔둔다 하겠어요. 그런데도 나는 하나님께 순종할 거야. 그 하나님께 순종의 내용이 뭔데요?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조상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의 하나님 살리셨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대속을 통하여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오른손으로 높여 임금과 구주로 삼았다. 그래서 그 예수 이름의 권세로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구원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 일에 우리가 증인이라 우리는 이 사명을 가지고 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 주님이 인도하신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 역사 속에 다 죽을 것 같던 상황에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구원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그 마음의 싸움이에요. 우리가 믿음이 있으려면 마음의 싸움이에요. 입술도 마음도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서서 같이 해보세요. 예수 이름으로 우리 자녀의 앞길은 열릴지어다.
나의 앞길은 열릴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청년들은 주여 나와 내 아내 남편을 지키시고 또 내 인생을 지키시고 또 우리 권사님들도 하나님 우리도 기억하시고 우리 자녀 자손을 여사 능히 하나님 능력 안에 서게 하옵소서. 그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어떻게 해야 돼? 아버지, 주님만은 하실 수 있나이다. 소경 바디매오가 쫓아오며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게 뭐예요? 구세주 예수여. 그 소리예요. 호칭도 잘해요. 소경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 아무도 그런 자가 없었는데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얼마나 천재인지. 그 속에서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느냐? 예, 보기를 원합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여러 어려움이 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하실 수 있나이다. 주님만이 도우실 수 있나이다. 그 간절한 심정으로 예수 이름으로 치유는 일어날지어다. 앞길은 열릴지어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게 또 기도한 바처럼 가서 무슨 무당하듯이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서 홀리 보이스만 만들어 예수 예수 이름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의 심정이 뭐예요? 똑같이 하는 것 같은 아버지 주님밖에 없나이다. 내 도움 소망은 오직 주님이고 주님만은 하실 수 있나이다. 제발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 마음 가지고 보혈의 피로 정결케 하시고 아버지 나를 도와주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서 가서 예수 이름으로 치료되어라. 암병도 떠나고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 영광의 길로 열림받고 세움받고 하나님 앞에서 형통할지 자꾸 그 길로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두 방향으로 기도해라. 하나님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또 하나는 예수 이름으로 살아나라 할 때 그게 한 가지라고 했죠. 그게 뭐냐면 아버지 내 죄를 씻으시고 나의 구주이신 하나님, 당신만이 인생을 치유하고 구원하고 새롭게 하실 수 있는데 역사하소서. 그 은혜 안에서 명령하고 기도하여 놀라운 응답이 일어남을 믿습니다. 12가지 다 잘하고 자기 문제에서는 뒤로 물러가면 안 돼요. 꼭 하나님 앞에 서기 원하고요. 더하지 않겠습니다. 현대 신학은 눈을 가린 게 단 하나예요. 뭐예요? 우리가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지나면서 아는 게 뭐예요? 아, 사도들은 예수님 힘만 힘입어 살려고 했구나.
우리는 수많은 성경을 보면서도 거기에서 예수님에 대한 걸 다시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데 그거 놓쳐버리면 그냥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하나님 말씀이야 하고 알지만은 삶 속에서 사도들이 집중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세, 그 복음과 생명, 그 아깝고 귀한 것이 우리에겐 연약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지나면 진짜 사도들은 예수 이름에 집중했구나. 예수님이 임금이요 구주시요 내 인생의 주인이시요 그 권세로 이겼구나. 그 단단함이 우리에게 꼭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반찬은 몇 가지 있는데 메인이 안 나와요. 그러면 어쩌자는 거예요? 우리는 밥이 있어야죠. 그래서 메인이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맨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메인은 없고 다른 걸로 먼저 앞 전식 먹어, 뒤 후식 먹어. 그런데 뭔데? 그러면 본식은 뭔데? 내일 다시 와. <laughs> 아, 이게 50년째다. 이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꼭 그 권세로 나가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기가 막힐 일들이 또 삶에서 일어나고 어리석어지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예수 이름으로 지혜 있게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참으로 나를 보며 또 나를 저 십자가로 복종시키며 그 순종 속에 성령이 임하여 내 인생을 넘어서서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이 예수 안에 살고 우리 교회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이 주 안에 사는 놀라운 생명과 구원 응답이 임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 우리 이태화 성도님 하나님 수술하지 않고 나을 수 있도록 우리 새벽기도 용사들과 기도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시고 주여 질병의 근원이 예수님 보혈의 능력으로 사라지게 하시고 깨끗이 낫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명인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몸속에 역사하는 더러운 잡균들과 질병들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교회와 가정에서 사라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주인은 주님이시니 주님이 살 길을 보이시고 낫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질병의 문제만 아니고 인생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 이름이 선포되고 한 번 선포돼 안 되면 100번이 선포되고 10,000번이 선포되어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고 주님 증거하는 주님의 백성들로 변화되고 우뚝 서는 놀라운 응답이 있기 원합니다. 오늘도 도우시고 이겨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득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